자, 아침에 느긋하게 준비하고
배고프다.
짐바란으로 이동합니다. 그러게 배가 고프네.
고파? 안 고파?
나는 고프진 않아. 고픈 걸 못 느껴 잘.
어,
근데 짐바란 가는데 여기서 한 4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
한 40분 걸려.
그래서 멀어요. 이렇게 지도를 보면 요래요. 요렇게 가야 돼요. 지금 있는 사누르에서 짐바란까지. 거기 또 뭐 쇼핑센터도 있고 뭐 하다고 하니까. 여기에서는 원래 누사두아가 좀 더 가까웠는데
그치.
마지막 날 정말 제대로 된 호캉스를 즐기려고 누사두아는 마지막 날 갑니다. <clears throat> 도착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나.
점심을 먹고 저 앞에 쇼핑센터 와봤어요. 근데 마사지 받으러 가자는데 얘는 자꾸 뭘 구경하러 들어가는지 모르겠네.
기념품 샵인가 봐. 이렇게.
살 것도 아니잖아. 여기 짐바란은 막 뭐 이렇게 막 놀고 막 이런 데는 별로 없어. 아예 없네.
어. 원래 호캉스하러 오는 거잖아.
와. 이제 내일 모레 누사두아까지 가면 발리의 웬간한 핫한 지역은 다 돌아본 거네. 아, 드디어 이제 집에 가긴 가네요. 아직 5일은 남았지만.
A few moments later.
아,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. 네, 좀 비싼데, 좋아요. 딱 좋아, 딱 좋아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입니다, 여러분. 잘 찾아오세요.
수아란? 수아르나? 수아르나?
여기는 오토바이도 많고, 차도 많고, 막히진 않으니까 쌩쌩 달려요, 쌩쌩.
여기는 좀,
여기 너무 쌩쌩 달려.
여기가 원래 괜찮아.
여기가 괜찮다고, 여기도 구글 평점이 좋습니다. 가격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도 괜찮아요. 나는 여기에 그 호캉스를 하러 온 만큼
응.
호텔 스파를 받고 싶어.
어, 어.
비싸도. 여기는 되게 뭐라 그러지?
뭐.
여기가 이 동네야말로 진짜 부자 동네 같아. 되게 비싸고.
음.
여긴 스파들도 다 비싼 스파밖에 없어. 싸구려 스파가 없네.
여기 다 비싼 호텔들이 모여 있으니까.
아.
그럼 오락실 가서 오락 한 판 할까? 배가 별로 안 고픈 관계로 오락실 가서 게임 한 판 때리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다 이쪽에 더 있잖아. 이렇게 게임장이 와. 그래서 오늘은 저희는 판 B로 신나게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소화되기 겸. 야, 빨리 먹고 빨리 집에 가야지. 아, 술 먹어야 되는데 술 먹을 시간도 없는데, 어? 배가 안 고프다 그래가지고 또, 아, 참 이게.
나 1등이야? 아이씨, 1등 안 됐네.
오, 네가 더 잘하는데. 농구에 미친 여자. 이걸 해볼까?
몰라. 난 저걸 솔로. 나보다 4점 넘네.
네. 친구.
끝난 거야?
14장 얻었어. 와, 하얗게 불태웠습니다. 개 힘들어. 노는 것도 힘들어, 이제. 이거 포인트 어떻게 하는 거야? How much point? 530점을 모았습니다. 530점. 여보, 우리 530개.
얼마?
530점.
530포인트?
응.
530포인트로 뭘 살 수 있어?
아, 프링글스도 못 사.
아, 그러니까 내가 잘해야 된다 그랬지.
530이 적어가지고 내일 다시 충전해서 하기로 했어요. 여기 뭐지?
소리.
여기 네일하고 뭐 하는 데인가 봐.
아, 내일은 안 해.
우리는 오늘 마갈 마포갈매기 먹으러 왔습니다.
뭐, 일단 들어가.
오늘은 소맥 먹는다고.
아우, 고기 비린내.
그치? 저 안쪽으로 들어가자. 이쪽, 주변으로.
여기 앉아, 여기. 여기 앉아?
저기.
아, 그 고기 비린내가 많이 나네. 아무 고깃집이라 그랬어.
<laughs> 개사기네 이거.
이거는 너무 쉬워. 왜 초록 조금 오면 하면 돼. 지금. 그치.
봤지? 아이, 나 참 진짜.
지금 눌러. 초록 왔을 때 누르면 돼. 초록에 오면. 지금. 난 두더지 할래.
자, 예, 6만 원 쓰고 지금 이게 할 때, 아, 이거, 너 이거 애들 하는 거를 이걸 또,
말 안 타는 게 다행인 줄 알아.
아, 나보고 찍으라고?